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국가가 여러분의 머릿속 생각까지 들여다보고 그걸 범죄로 규정한다면요? 정말 끔찍하죠. 오늘은 바로 그런 일을 실제로 했던 일본의 악명 높은 비밀경찰, 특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대체 국가는 어떻게 사람들의 사상을 통제할 수 있을까요? 이게 사실 오늘 우리가 던져볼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 질문에 대해 제국주의 일본이 내놓은 가장 끔찍한 답이 바로 특고였던 겁니다. 이 특고라는 이름, 바로 특별고등경찰의 줄임말인데요. 이들은 그냥 뭐 일반적인 경찰이 아니었어요. 스스로를 위험한 사상으로부터 국가의 신성한 본질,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국체를 지키는 최후의 수호자라고 생각했죠. 자, 첫 번째 장입니다. 감시의 탄생. 이 특고라는 조직, 그럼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놀랍게도 그 뿌리는 이십 세기 전쟁의 광풍이 불기 한참 전인 십구 세기 후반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메이지 시대 근대 일본은 처음부터 반대 목소리를 억누르는 데 아주 필사적이었어요. 자유민권운동 같은 정치운동을 감시하려고 고등경찰이란 걸 만들고 사람들이 모여서 말하는 것 자체를 통제하려고 집회조례 같은 법도 만들었죠. 심지어 사회 곳곳에 스파이랑 정보원을 쫙 깔아서 서로 감시하게 만들었어요. 이걸 보면 알 수 있죠. 특고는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온 괴물이 아니었다는 걸요. 이게 얼마나 철저했냐면요. 당시 도쿄 경시청의 스파이 수칙을 한번 보세요. 누설은 금지한다. 타인에게 스파이임을 발각되어서는 안 된다. 만약 누설되거나 발각되면 그 경중에 따라 처벌한다. 와, 정말 살벌하죠? 그냥 스파이가 아니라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었다는 게 확 느껴집니다. 두 번째 파트, 법이라는 칼을 벼리다. 자, 이렇게 감시망을 촘촘히 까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나 봅니다. 국가는 이제 사람들의 행동을 넘어서서 그 머릿속에 있는 생각 자체를 처벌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법이라는 칼이 필요해졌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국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천황이 곧 신이고 그 천황을 중심으로 한 일본이라는 국가는 신성하다. 뭐 이런 개념이에요. 특고의 모든 활동은 바로 이 국체를 수호한다는 명분 하나로 정당화됐습니다. 근데 진짜 무서운 건 이 국체라는 개념이 일부러 아주 모호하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국가가 이건 국체를 위협하는 거야 라고 딱 찍으면 그게 모든 그냥 범죄가 되는 거죠. 그 결과물이 바로 이겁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 만들어진 치안유지법, 천구백 년에 있던 치안경찰법이랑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확 드러나죠. 예전 법은 폭력 시위처럼 실제 행동을 했을 때 처벌했어요. 근데 이 새로운 법은요, 국체를 바꾸려는 목적을 가지고 모이기만 해도, 그러니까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도 그 생각과 의도만으로 처벌이 가능해진 겁니다. 처벌 수위도 보세요. 최대 이 년 징역에서 최대 십 년, 나중엔 사형까지 추가돼요. 정말 법이 괴물이 되어버린 순간이죠.
세 번째입니다. 사상 경찰의 확장. 자, 이제 법이라는 무시무시한 칼까지 손에 쥐었으니 특고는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전국적으로 그 세력을 어마어마하게 넓혀가기 시작합니다. 천육백 명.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천구백이십팔 년 삼월 십오일 단 하루 만에 특고가 전국에서 체포한 사람들의 수입니다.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라는 혐의만으로요. 우리가 삼일오 사건이라고 부르는 이날의 검거작전은 특고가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가졌는지 아주 똑똑히 보여주는 사건이었죠. 그리고 그들의 그물은 점점 더 넓고 촘촘해졌어요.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 같은 정치적인 반대파가 주된 타겟이었죠. 근데 천구백삼십 년대가 되니까요. 이제는 학자, 교수, 심지어 애국심이 부족해 보이는 학생들까지 잡아들여요. 종교단체나 평화주의자도 예외는 아니었고요. 그러다 천구백사십 년대 전쟁 시기에는요. 그냥 전쟁에 대해 불평 한마디 하거나 정부 경제정책을 비판하는 사람까지 모조리 잡아갔습니다. 위험사상이라는 게 얼마나 고무줄처럼 늘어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삼십이 년이 되면 이 거대한 감시의 거미줄이 일본 전역을 완벽하게 뒤덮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중심 도시에만 있던 특고사무소가 이제는 일본의 모든 현에 특별고등과라는 이름으로 설치된 거죠. 말 그대로 일본 땅 어디에도 그들의 눈을 피할 곳이 없어진 겁니다. 네 번째, 전시 국가를 통제하다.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특고의 권력은 정말 하늘을 찌르듯이 치솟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임무도 바뀌죠. 이제는 단순히 반대 의견을 찍어 누르는 수준을 넘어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일상생활 모든 것을 통제하는 괴물이 되어갑니다. 이게 천구백삼십육 년에 나온 내부 지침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는 법의 적용을 강화하고 확장해야 한다. 겉으로 보기에 합법적인 행동이라도 그 뿌리가 공산주의에 있다면 단호히 탄압해야 한다. 와, 소름 돋지 않나요? 이제 법은 기준이 아니에요. 그냥 자기들 입맛대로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고무줄, 하나의 도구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 시기에 이들이 벌인 사상전의 전술을 보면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우편물이랑 전화통화는 기본으로 다 감시하고요. 전쟁에 대해 안 좋은 소문, 그러니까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사람을 색출해냈죠. 심지어 동네 반상회 같은 이웃 조직에까지 침투해서 사람들이 평소에 무슨 대화를 하는지 다 감시했어요. 그리고 잡혀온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심리적 고문을 가해서 사상을 전향하라고 강요했고요. 나중에는 붉은 악의 계략 운운하면서 그냥 자유주의자들까지 전부 다 적으로 돌렸습니다. 이건 진짜 경찰이 할 일이 아니죠. 국가가 국민을 상대로 벌이는 거대한 심리전이었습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특고의 유령.
자, 이렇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던 특고. 전쟁이 끝나고 일본이 패망하면서 당연히 사라졌겠죠? 네, 공식적으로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 조직을 움직이던 유령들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사 일 일본을 점령한 연합군 최고사령부 지에이치큐가 아주 명확한 지령을 내립니다. 특고를 포함해서 모든 종류의 정치적, 종교적 자유를 억압하는 법률과 조직을 전부 폐지하라. 이걸로 이제 모든 게 끝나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바로 다음에 나오는 이 사실이 정말 중요합니다. 당시 특고 경찰반이 약 오천 명 정도 있었는데 이 중에서 숙청된 사람은 정말 극소수였어요. 그럼 나머지는요? 대부분 다른 경찰 부서로 그냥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름표만 바꿔 단 거죠. 이게 얼마나 노골적이었는지 천구백사십 년에 한 미국 기자가 일본 경찰서장을 인터뷰한 내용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 경찰서장이 이렇게 말해요. 어, 특고 관련 업무요. 그거 이제 현청 공안과에서 맡고 있습니다. 저도 방금 거기 회의 갔다 오는 길이에요. 보세요. 그냥 간판만 특고에서 공안으로 바꿔 달고 하던 일을 그대로 계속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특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겉모습, 그러니까 조직의 이름이나 법 조항을 없앤다고 해서 그 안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과연 그 시스템이 정말로 사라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묵직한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